말 한마디의 힘은 칼보다 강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십 년간 강의를 하면서 만난 수많은 사연들이 이 말의 진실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들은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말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말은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관계를 파괴하고 신뢰를 무너뜨리는 강력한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말이 있는지 저와 같이 여행을 떠나실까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첫 번째는 남을 함부로 예단하는 말입니다. 내가 알기로는 그게 아니라 처럼 상대방의 생각이나 감정을 미리 단정 짓는 말들입니다. 이런 말들이 위험한 이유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대화 자체를 차단하기 때문입니다. 김영희 씨의 사연처럼 삼십 년간 모녀 관계가 단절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걱정과 하소연이 담긴 말입니다. 박선주 씨처럼 친구들에게 하소연을 늘어놓았다가 오히려 그 말들이 자신의 약점이 되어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의 풋볼 코치 루홀츠가 말했듯이 당신의 문제를 들은 사람 중 이십 퍼센트는 신경도 쓰지 않고 팔십 퍼센트는 당신의 불행을 기뻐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짜증과 화가 섞인 말입니다. 이수진 씨가 카페에서 목격한 사십 대 손님처럼 습관적으로 짜증을 내는 말투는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결국 자신을 고립시키게 됩니다. 감정은 전염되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투는 주변의 분위기까지 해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상대의 말을 끊고 가로채는 말입니다. 최미경 씨의 모임에서 문제가 된 정영수 씨처럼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중간에 끊는 습관은 대화의 흐름을 방해하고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결국 신뢰 관계를 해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섯 번째는 남을 가르치려는 말입니다. 김철수 씨처럼 항상 더 나은 방법을 제시하려 들거나 상대방의 행동을 교정하려는 태도는 우월감의 표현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이는 평등한 관계 형성을 방해하고 결국 친밀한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런 말들이 위험한 이유는 한 번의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에스엔에스가 발달한 현대 사회에서는 부적절한 말 한마디가 순식간에 퍼져나가 예상치 못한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말버릇들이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형성된다는 점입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말들을 습관적으로 사용하게 되고 그 결과 소중한 인간관계가 하나둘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것은 이런 말버릇들을 충분히 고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말버릇을 인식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조금 더 신중하게 말하는 습관을 들이면 됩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들을 통해 각각의 말버릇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그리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희 오십사 세 씨가 보내온 사연은 삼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어머니와의 관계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엄마와 대화할 때마다 가슴이 답답해요. 말을 꺼내기도 전에 그게 아니라 로 시작하시니까요. 마치 제 인생의 모든 선택이 틀린 것처럼 느껴져요. 대화를 시작하기도 전에 부정하고 단정 짓는 어머니의 말버릇은 김영희 씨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특히 대학생 시절 첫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돌아왔던 그날의 기억은 삼십 년이 지난 지금도 선명합니다. 엄마, 돈 벌기 참 힘드네요. 라고 했던 딸의 말에 어머니는 바로 아니, 그게 뭐가 힘들어. 그 정도면 쉬운 일이야. 너보다 힘든 애들도 훨씬 많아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는 단순히 제 감정을 표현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누군가와 공유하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어머니는 제 감정을 인정해주기는커녕 마치 제가 불평불만만 늘어놓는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김영희 씨는 점점 어머니와의 대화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졸업 후 첫 직장에 들어갔을 때도, 승진했을 때도, 결혼을 결심했을 때도 어머니와 깊은 대화를 나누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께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가 기억나요. 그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고 했더니 바로 그 사람 안 될 것 같은데 하시더라고요. 제 마음은 들어보지도 않으시고요. 다행히 남편은 좋은 사람이었고 결혼 생활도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예단은 계속되었습니다. 육아 방식, 직장 생활, 심지어 반찬 하나를 담그는 방법까지 모든 것에 그렇게 하면 안 돼라는 말씀이 따라 붙었습니다. 이제는 어머니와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예요.
무슨 말을 해도 부정당하고 예단당하고 판단당하는 기분이 듭니다. 심지어 제 딸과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고 너무 조심스러워요. 예단하는 말의 가장 큰 문제는 상대방의 감정과 경험을 완전히 무시한다는 점입니다. 내가 살아온 경험으로는, 내 생각에는 이라며 시작하는 말들은 겉으로는 조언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상대방의 관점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독선적인 태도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말버릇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살아오면서 쌓은 경험과 지혜가 절대적 진리라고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김영희 씨의 어머니도 다 너희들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라고 하지만 그 조언이 오히려 관계를 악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최근 김영희 씨는 상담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말씀을 조언이 아닌 관심의 표현으로 받아들이려 노력하고 대화할 때마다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답니다. 어머니의 말씀이 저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걸 이해해요. 다만 그 표현 방식이 저를 힘들게 했던 거죠. 이제는 제가 조금씩 변화하려고 해요. 어머니를 바꾸려 하기보다는 제가 먼저 달라지려고요. 이런 예단하는 말버릇을 고치기 위해서는 먼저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그 사람의 감정을 인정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내 마음이 이해돼. 같은 공감의 말 한마디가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관계 회복의 핵심은 인정과 존중입니다. 나의 경험이 절대적 진리가 아님을 인정하고 상대방의 감정과 경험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진정한 소통이 시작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박선주 오십팔 세 씨는 무뚝뚝한 남편과 말수 적은 두 아들 사이에서 외로움을 느끼던 중년 여성이었습니다. 가족들이 출근하고 나면 집이 너무 조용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자주 전화를 했죠. 처음에는 그저 안부를 묻는 정도였는데 처음에 가벼운 통화는 점차 몇 시간씩 이어지는 하소연으로 변해갔습니다. 큰아들의 취업 문제, 작은아들의 결혼 걱정, 은퇴를 앞둔 남편 이야기까지.
박선주 씨는 모든 걱정거리를 친구들에게 털어놓았습니다. 말하고 나면 속이 후련했어요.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됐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오랜만에 다른 동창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그 친구가 박선주 씨의 가정사를 속속들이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한 번도 말한 적 없는 아들의 취업 상태나 남편 퇴직금 이야기까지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제서야 알았죠. 제가 털어놓은 이야기들이 친구들 사이에서 돌고 돌았다는 걸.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이야기들이 왜곡되어 전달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아들이 취직을 못해서 힘들다는 말은 아들이 게을러서 백수로 산다는 말로 변해 있었고, 남편이 은퇴를 걱정한다는 말은 노후 준비도 없이 살았다는 식으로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정말 눈앞이 캄캄했어요. 제가 한 말들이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가져올 줄은 몰랐으니까요. 미국의 전설적인 풋볼 코치 루 홀츠의 말이 떠오릅니다.
당신의 문제를 절대로 타인에게 말하지 마십시오. 이십 퍼센트는 신경도 쓰지 않고 팔십 퍼센트는 당신이 문제에 처했다는 사실에 기뻐할 것입니다.
박선주 씨의 경우처럼 우리가 하는 하소연은 종종 우리의 약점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가 발달한 현대 사회에서는 한번 퍼진 이야기를 주워 담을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는 절대 친구들에게 집안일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대신 상담사를 찾았죠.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문제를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박선주 씨는 이제 다른 방법으로 외로움을 달래고 있습니다. 복지관에서 원예 수업을 듣기 시작했고 동네 산책 모임에도 가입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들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남편이나 아들들이 퇴근하고 돌아오면 하루 일과를 물어봐요. 처음에는 대답을 잘 안 하더니 이제는 조금씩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하소연이 주는 일시적인 위안감에 속지 마십시오. 그것은 결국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대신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첫 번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 상담사나 심리치료사와 상담하기. 객관적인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멘토 찾기. 두 번째, 건강한 취미 활동하기. 운동이나 예술 활동으로 스트레스 해소. 새로운 관심사 개발하기. 세 번째, 일기 쓰기, 속마음을 글로 표현하기, 감정 정리하며 해결책 찾기. 네 번째, 가족관계 개선하기, 적극적으로 대화 시도하기, 함께하는 시간 늘리기. 지금은 오히려 더 행복해요. 쓸데없는 하소연 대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게 되었거든요. 무엇보다 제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되었고요. 결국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모든 걱정을 혼자 안고 가는 것도 문제지만 아무에게나 털어놓는 것은 더 큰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고민을 나눌 대상을 선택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이수진 사십오 세 씨는 카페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약속 시간까지 여유가 있어서 카페에서 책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사십 대로 보이는 한 남성이 들어왔죠. 커피 한 잔이요. 차가운 커피로 드릴까요? 뜨거운 커피로 드릴까요? 이 사람아, 당연히 차가운 커피지. 이렇게 더운데 뜨거운 커피를 누가 마시겠어요? 직원의 표정이 순간 굳었지만 그래도 미소를 지으며 커피를 건넸습니다. 남자가 나가자마자 직원은 한숨을 깊게 내쉬었습니다. 그 한숨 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당한 짜증을 참아내며 살아가는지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죠. 이런 일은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최근 제게 상담을 요청한 정민호 사십이 세 씨의 경우도 비슷했습니다. 아내가 제게 이혼을 요구했어요. 이유가 제 말투 때문이래요. 저는 그저 솔직하게 말한 것뿐인데 정민호 씨는 자신의 말투에 문제가 있다는 걸 전혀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상담 과정에서 녹음된 그의 일상적인 대화를 들어보니 모든 말에 짜증이 배어 있었습니다. 밥은 왜 이렇게 짜게 했어? 아이 숙제는 확인했어. 또 안 했겠지. 회사에서도 이러니까 승진을 못하는 거야. 정민호 씨는 이것이 그저 자신의 솔직한 표현 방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가족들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있었죠. 짜증 섞인 말의 가장 큰 문제는 그것이 전염된다는 점입니다. 한 사람의 부정적인 말투는 전체 분위기를 망치고 다른 사람들도 같은 방식으로 대응하게 만듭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말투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민호 씨는 상담 과정에서 자신의 대화를 녹음해 들어보는 과제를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힘들었어요. 제 목소리에 그렇게 많은 분노와 짜증이 담겨 있다는 게. 특히 아이들과 대화하는 장면을 들으며 많이 울었습니다. 변화는 쉽지 않았지만 정민호 씨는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고 심호흡을 하는 습관을 들였고 긍정적인 표현을 연습했습니다. 밥이 조금 짜네? 대신 오늘은 입맛이 좀 다른가 봐. 또 숙제 안 했지. 대신 숙제하는 걸 도와줄까? 내가 잘못했잖아. 대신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육 개월 후 정민호 씨의 가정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이 먼저 아빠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고 아내와의 관계도 회복되어 갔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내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요. 짜증내는 말투를 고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 첫 번째, 말하기 전 잠시 멈추기. 심호흡하기. 삼 초 규칙 지키기. 상대방의 입장 생각해보기. 두 번째, 표현 방식 바꾸기. 부정적 표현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안 돼를 이렇게 하면 어떨까로. 비난 대신 제안하기. 세 번째, 감정 다스리기. 운동으로 스트레스 해소. 명상이나 요가 배우기. 전문가 상담받기. 네 번째, 대화 연습하기. 거울 보며 말하기. 대화 녹음해서 들어보기. 롤플레잉으로 연습하기. 말투 교정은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반드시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완전히 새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최미경 육십이 세 씨의 동네 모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십 년 넘게 이어온 모임이었지만 새로 들어온 정영수 오십팔 세 씨로 인해 위기를 맞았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히 듣기만 하더니 한 달쯤 지나자 본색을 드러냈어요. 누군가 말을 하면 중간에 끊고 자기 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한 회원이 손주 이야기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우리 손주가 요새 미술학원을. 아, 그거 말이에요.
제 손주도 미술학원 다니는데. 또 다른 날은 여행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제주도 가서 귤 따기 체험을. 아이고, 제주도는 겨울에 가야죠. 제가 작년에 모임의 분위기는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대화가 자연스럽게 흐르지 못하고 모두가 경직된 표정으로 앉아있게 되었죠. 연장자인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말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다고요. 하지만 정영수 씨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네, 제가 그런 버릇이 있어요. 우리 애들도 그러지 말라고 하는데 잘 안 고쳐지네요. 생각나면 바로 말해야 할 것 같아서요. 문제를 인식하면서도 고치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결국 모임 회원들은 하나둘 빠지기 시작했고 삼십 년 전통의 모임이 해체 위기에 처했습니다. 말을 끊는 습관의 심각성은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대화의 흐름을 방해하는 것을 넘어 인간관계 자체를 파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박정훈 오십오 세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대화에서 상대의 말을 끊는 것은 당신의 이야기는 중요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에스엔에스가 발달한 시대에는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실시간 채팅이나 단체 대화방에서 자주 발생하는 말 끊기는 더 큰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을 끊는 습관을 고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첫 번째, 삼 초 규칙 지키기. 상대방의 말이 끝나고 삼 초 기다리기. 침묵을 견디는 연습하기. 상대의 말이 완전히 끝났는지 확인하기. 두 번째, 메모하기. 하고 싶은 말이 떠오르면 간단히 메모하기. 상대의 말이 끝난 후 차례대로 이야기하기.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지 않는 연습하기. 세 번째, 경청의 기술 배우기. 상대의 말에 집중하기. 고개 끄덕임으로 경청 표현하기. 상대의 감정에 공감하기. 최미경 씨의 모임은 다행히 회복의 기회를 찾았습니다. 정영수 씨가 스스로 모임을 떠났고 남은 회원들은 이 경험을 교훈 삼아 더욱 끈끈한 관계를 만들어갔습니다. 이제는 서로의 말을 더 귀담아 듣게 되었어요. 한 사람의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우리 모임의 불문율이 되었죠. 진정한 대화는 기다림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인내심은 결국 더 깊은 관계로 이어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김철수 사십이 세 씨의 사연은 가르치려는 습관이 얼마나 큰 독이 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예전에는 친구가 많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단 세 명만 남았죠. 나머지는 다 떠나갔습니다. 문제는 김철수 씨의 조언 강박증이었습니다. 누군가 맛집을 추천하면 그곳보다 더 좋은 곳을 안다며 평가했고, 누군가의 취미나 관심사에 대해서도 항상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하려 했습니다. 친구가 좋은 고깃집을 소개하면서 저녁을 사줬는데 식사 내내 여기보다 내가 아는 곳이 더 좋다며 비교했어요. 그저 좋은 정보를 공유하고 싶었을 뿐인데. 하지만 그의 좋은 의도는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그를 피하기 시작했고 모임에도 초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취미로 등산을 시작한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새로 산 등산화 자랑을 하길래 제가 아는 더 좋은 브랜드를 추천했죠. 그러자 친구가 한숨을 쉬더니 난 그냥 자랑하고 싶었을 뿐이야 라고 하더군요. 변화의 계기는 결혼 후에 찾아왔습니다. 아내는 김철수 씨의 말버릇을 정확히 지적했습니다. 당신은 왜 항상 남을 가르치려고만 해요? 그냥 들어주면 안 돼요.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조언대로 한 달 동안 그냥 듣기를 실천해 보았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제가 조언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자신의 해답을 찾아가더군요. 오히려 제 말을 아끼니 대화가 더 풍성해졌습니다. 가르치려는 태도의 이면에는 종종 우월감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더 잘한다는 생각, 내 방식이 더 낫다는 믿음이 무의식 중에 상대방을 가르치려 드는 것입니다. 전문 상담사 이영미 사십팔 세 씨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가르치려는 태도는 결국 내가 너보다 낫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평등한 관계를 깨뜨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김철수 씨는 이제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조언하려 들지 않고 그저 듣고 공감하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새로 산 등산화 자랑을 하면 우와, 정말 멋지다라고만 합니다. 그러자 오히려 친구가 먼저 제 의견을 물어보더군요. 가르치려는 습관을 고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첫 번째, 경청하기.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듣기. 상대의 감정에 집중하기. 판단하지 않고 받아들이기. 두 번째, 공감 표현하기. 그랬구나. 정말 좋았겠다. 상대의 기쁨, 슬픔에 같이 반응하기.
비언어적 표현, 고개 끄덕임 등 활용하기. 세 번째, 조언은 요청이 있을 때만 상대가 명확히 조언을 구할 때까지 기다리기. 조언할 때도 선택권 주기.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식의 부드러운 표현 사용하기. 진정한 대화는 가르침이 아닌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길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는 그저 그 여정을 함께 걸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절대 하지 않는 다섯 가지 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남을 함부로 예단하는 말입니다. 김영희 씨의 사연처럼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을 미리 단정 짓는 말은 삼십 년이 넘는 모녀 관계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경청과 인정입니다. 둘째, 하소연이 담긴 말입니다. 박선주 씨가 겪었듯이 무분별한 하소연은 결국 자신의 약점으로 돌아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건강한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셋째, 짜증과 분노가 섞인 말입니다. 정민호 씨의 사례에서 보았듯 습관적인 짜증은 가족 관계까지 파괴할 수 있습니다. 말하기 전 잠시 멈추고 긍정적인 표현으로 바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넷째, 상대의 말을 끊는 말입니다. 정영수 씨로 인해 삼십 년 전통의 모임이 와해될 뻔했던 것처럼 말을 끊는 습관은 인간관계를 심각하게 훼손합니다. 삼 초 규칙을 지키고 상대방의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인내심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남을 가르치려는 말입니다. 김철수 씨는 모든 것을 조언하려다 친구들을 잃었습니다. 때로는 그저 듣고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러한 말들을 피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 첫 번째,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다짐하기. 오늘은 예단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불필요한 하소연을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짜증 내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남의 말을 끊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가르치려 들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대화 일기 쓰기. 오늘 나눈 대화 기록하기. 문제가 된 대화 패턴 찾기. 개선할 점 메모하기. 세 번째, 긍정적 표현 연습하기, 부정문을 긍정문으로 바꾸기, 비난을 격려로 바꾸기, 판단을 이해로 바꾸기. 네 번째, 전문가의 도움 받기. 언어 습관 교정 프로그램 참여, 대화법 강좌 수강, 필요시 상담 받기. 말은 우리의 일상을 채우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말이 누군가에게 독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변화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더 나은 말하기를 실천하는 여러분의 앞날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